통신이 두절된 고요하고 외로운 달기지. 일주일간의 격리를 마친 주인공은 단말기의 이메일 안내에 따라 업무를 시작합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시설관리 시스템의 안정성을 검증하는 일을 맡게 된 주인공은 캣이라는 납작한 카세트 플레이어처럼 생긴 장비를 들고 기지를 조사하게 됩니다. 음산한 우주와 이공계열이라는 전문 분야와 공구 타입의 장비로 시작부터 데드 스페이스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Routine은 이천십이 년 처음 공개된 후 SF 호러 팬들의 기대를 모았지만 개발이 중단되며 소식이 끊겼던 게임입니다. 다행히 이천이십 년부터 다시 개발에 착수해 드디어 첫 공개 이후 십삼 년 만에 온전한 모습을 드러내게 됐습니다. 언리얼 엔진 쓰리로 시작해 결국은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완성된 Routine의 비주얼은 압도적입니다. 사실적인 표현의 정확도에서도 아쉽지 않지만 예술적인 감성의 표현에 있어 상당한 두각을 드러냅니다. 비디오 테이프를 재생한 듯한 화면 질감과 필름 그레인 효과로 오래전에 녹화한 영상 속의 사건을 직접 체험하는 느낌을 주며 극도로 제한적인 인터페이스로 몰입을 더하고 고전적이고 우아한 세리프체로 챕터명을 표시해 시각적 미감을 높였습니다. 게임의 시간적 배경이기도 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의 SF 영화들에서 그려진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과도기적인 디자인을 활용했습니다. 소위 레트로 퓨처리즘이라고 불리는 옛 시대의 사람들이 미래의 모습으로 상상했을 법한 외형으로 씨알티 모니터와 카세트 테이프, 오래된 매뉴얼, 물리 버튼이 있는 물건 등을 배치해둔 거죠. 게임의 시각 디자인 요소들은 양식의 통일성을 지키면서 장소에 따른 특징이 뚜렷해 감상하는 즐거움이 상당했습니다. 전체적인 공간 디자인도 장르적 매력이 상당합니다. 백룸과 같이 아는 공간이지만 싸늘하고 위화감이 드는 liminal space로 구현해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낸 건데요. 덕분에 후술할 관찰 중심의 진행 방식이 더해져 웬만하면 겁을 먹지 않는데 의도적인 jump scare에도 두어 번은 화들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높은 시각적 만족을 느끼며 세계를 탐험하는 동안 들려오는 탁월한 사운드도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때로는 적막 속에 또 때로는 기괴한 기계음과 소름 끼치는 괴성에 귀 기울이며 걸음을 옮겨야 했습니다. 분위기에 심취한 상태로 조사하게 되는 여러 문서와 단말기의 데이터들은 의문스러운 상황을 조금씩 추적하며 세계관을 촘촘하게 채워가는 재미를 줍니다. 독특하게도 기울이며 보는 키를 이용해 바닥의 틈새나 까치발을 들어야 닿는 시야 밖의 높이에 상호작용을 하도록 해 탐색 과정에 사소하지만 새로운 감각을 이용하게끔 설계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요즘 게임들에서 흔히 찾을 수 있는 편의 기능은 찾을 수 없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어떤 형태로든 지도와 나침반 등 위치와 방향을 확인할 수 있는 장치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목표와 주요 대상에 대해서도 마커를 찍어주는 시스템은 없습니다. 오디오와 텍스트 기록 등을 조사하며 스스로 단서를 찾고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흔한 전화 한 번 울리지 않는 시설에서 홀로 고독한 탐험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절절히 들죠.
획득한 모든 정보는 무선 접속이 가능한 스크린에서 휴대 장비를 연결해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메뉴 화면에서 바로 접근이 가능한 자료 확인이나 저장 기능도 이때만 가능하고요. 시스템 쇼크를 떠올리게 할 만큼 불친절하고 혹독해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하드코어하진 않습니다. 무선 접속 스크린은 주요 위치마다 설치되어 있고 아주 중요한 지점에서는 자동 저장이 되며 수동 저장에도 횟수 제한이 없거든요. 가장 큰 걸림돌이자 불편은 컨트롤러로 단말기를 조작할 때 D-pad 지원 없이 오른쪽 스틱으로 커서를 움직여야만 한다는 답답함이었습니다. 물론 시스템과 첫 느낌에 비해 불편함이 없다는 것일 뿐 누구나 수월하게 느낄 진행 방식은 아닙니다. 적어도 초반에는 뭘 해야 하고 어떤 식으로 진행할 수 있는지 이 게임만의 문법을 이해하는 과정은 필요합니다. 조금 어리둥절했던 제 경험상 몇 가지 미리 알아두면 좋은 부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거의 모든 것들이 단말기를 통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문을 열고 다음 공간으로 나아가는 일 등은 극히 일부를 제외하면 곳곳에 놓인 단말기의 조작이 필요합니다. 지침과 단서, 이야기의 내막도 문서와 오디오로그 외에 단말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정보가 무척 많고요. 두 번째는 벽면을 가득 채우는 무선 접속 스크린에서 업무 목록이 매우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찾아낸 내용들을 토대로 진행 상황에 따라 해야 할 일과 할 수 있는 일을 명확히 보여주기 때문인데요. 이것만 잊지 않는다면 지도와 마커가 없이도 플레이를 해나가는데 문제가 없고 오히려 탐험의 재미를 해치지 않는 적절한 수준의 가이드가 되어줍니다. 퍼즐 요소는 어떨까요? 게임은 여섯 개의 챕터로 나뉘어 있고 각 챕터마다 다른 퍼즐을 풀게 됩니다. 난이도는 전부 쉽고 환경과도 어울려 퍼즐의 풀이법에는 어려움이 없습니다. 대신 넓진 않지만 다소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는 공간들이 등장하는데 같은 장소로 되돌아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체적인 가이드를 해주진 않기 때문에 퍼즐의 단서를 발견하지 못하거나 길을 잃으면 아주 지루하게 같은 공간을 헤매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아무런 장치가 없는 건 아닙니다. 탐색 가능한 범위는 제한적이고 제대로 진행하고 있다는 사인을 연출로 알려줄 때가 있으며 주변에 쪽지가 붙어 있다든지 하는 식으로 대부분 안내를 해주니까요. 문제는 상호작용 지점들도 워낙 자연스럽고 사실적으로 표현되어 있고 가끔 누름직하지 않은 버튼이 있어 꼼꼼히 관찰하지 않는다면 놓칠 만한 디자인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사실 길을 찾고 퍼즐을 푸는데 제일 큰 위협은 적들이었습니다. 여유롭고 차분하게 한쪽 벽에 손을 대고 훑는 격으로 조사하면 금방 해결될 것들이지만 그런 긴장감 없는 플레이를 허용하진 않기 때문에 계획과 다른 방향으로 이동하거나 중간에 사망하면서 변수가 생기곤 했거든요. 루틴에서도 보통의 게임들처럼 퍼즐을 풀어야 할 때는 공격받지 않는 안전지대를 마련해주지만 단서를 찾고 적용하기 위해 길을 이동하는 중에는 적이 공격을 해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상대할 수 없는 적으로부터 느껴지는 공포감이 매력적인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에서처럼 이 게임의 적들도 무력감이 느껴질 정도로 강력합니다.
공격당하면 거의 즉시 사망에 이를 정도로요. 장비를 활용해 일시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적도 있지만 도망치고 숨는 것 외엔 대적할 수 없는 적도 있어 늘 신중하게 플레이를 해야 했습니다. 자칫 짜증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자동 저장 지점을 포함해 체크포인트가 촘촘히 잡혀있고 구간이 길지 않아 스트레스를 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퍼즐이 곁들여진 길찾기의 무료함을 타파할 수 있도록 절묘한 긴장감을 잘 조성했다고 느꼈고요. 루틴은 의도적인 불편함과 플레이의 몰입 사이에서 적절한 지점을 찾아내 만들어낸 완성도 높은 결과물입니다. 분위기를 이루는 시청각 요소들은 어느 것 하나 아쉬운 부분이 없고 플레이는 낯섦을 지나 익숙해지고 나면 이내 빠져들게 됩니다. 플롯을 구성해줄 디테일과 깊이는 아쉽지만 제목과 오프닝에서 연상할 수 있는 가설과 챕터의 전환마다 어렴풋하게 알아가는 정황, 그리고 미지의 공포를 유지하면서 궁금증을 해결하는 매끄러운 마무리까지 이야기도 충분히 인상적입니다. 데드 스페이스가 섬뜩하고 역동적인 소설이었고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이 원초적 공포를 그린 희곡이었다면 루틴은 음울하고 아름다운 한 편의 시와도 같았습니다. 직접 행간을 파악하는 수고로움과 심상을 그리며 플레이하는 상상력이 필요하지만 그 과정을 즐길 수 있고 달과 탐험을 좋아하는 호러게임의 팬이라면 놓쳐선 안 될 작품입니다.